오늘의 썰툰. 얘들아, 소풍 갈 때 뭐 입을 거야? 응, 그러게. 사복 입을 수 몇 안 되는 기회인데 고민 중. 한번 봐봐. 나는 이거. 오, 완전 공주풍이네. 옷 이쁘다. 하나는 안 돼? 한나는 뭐 입을 거야? 나는 이거. 오, 한나는 약간 크게 입는 거 좋아하나 보다. 그런 게 편하지. 둘이 완전 취향이 반대인가 보다. 옷솔, 너 사복에는 완전 달라 보인다. 헐, 대박 여신인 줄. 야, 니네들 갑자기 왜 그래? 낯간지럽게. 안녕, 옷솔아. 오늘 인기 만점인데? 그러게, 옷이 날개라고. 옷도 내가 잘 골랐나봐. 한나, 너 옷도 귀엽다. 스크스크. 김옷솔, 예쁘다. 이한나랑 있으니 비교된다. 난 이한나처럼 입은 건 별로. 남정네 같잖아. 헐, 참네. 보는 눈이 없네. 내가 입은 옷이 더 낫구만. 헐, 옷솔이 대박. 옷 완전 잘 입어. 옷솔이 진짜 옷 이쁘다. 옷솔아, 대박. 너 인스타 팔로우 왜 이렇게 많아졌어? 어제 소풍 간 사진 찍어서 올렸는데 인기 게시물 가서 페북에도 올라왔더라. 이야, 옷솔이 이제 인스타 유명인사네? 팔로워가 몇 명이야 도대체? 옷솔아, 너 이제 페북 스타도 되는 거야? 유명해져도 난 잊지 말아줘. 에이, 아니야. 나보다 옷 잘 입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안녕, 옷솔아, 나라야. 우와, 팔로우 엄청 늘었잖아. 축하해. 근데 어제 옷 어디서 샀어? 너무 예쁘더라고. 아, 이거? 홍대 옷가게에서 샀어. 얼마였어? 3만원 주고 샀어. 내가 입었으면 사람들 반응이 더 좋았을 텐데. 그래? 어? 이거 너 한나 따라 산 거야? 한나도 이 옷 입고 있던데? 어? 아니, 내가 먼저 산 건데? 아, 저번에 한나가 예쁘다고 물어봤거든. 아, 그래? 둘이 보는 눈이 비슷한가 보네. 옷솔아, 안녕. 아, 그 옷 샀네? 응, 며칠 전에 너가 입고 온 거 너무 예쁘길래 샀어. 인터넷에 보니까 좀 더 싸게 팔더라. 나도 이제 옷 스타일 좀 바꾸려고. 엄마가 여성스럽게 입고 다니라나? 아, 그래? 너도 잘 어울린다. 야, 둘이 커플이야? 같은 옷 입고 다니게? 그런 거 아니거든? 아, 가을 되니 바람이 차갑네. 에치! 기침이. 김호수 재채기 소리 완전 특이하다. 에치가 뭐야? 김호수 재채기 완전 특이. 개귀엽다. 다시 해봐. 싫거든. 이렇게 재채기가 나오는 걸. 무슨 만화 캐릭터 같아. 나도 싫다, 이런 내가. 저 재채기 소리가 귀엽다고? 얘들아, 안녕. 옷소리 감기 걸렸나 보네. 따뜻한 거 많이 마셔. 고마워, 한나야. 안녕, 한나야. 안녕, 옷솔아. 에치, 에치, 에치. 헐, 한나 기침 소리 봐. 완전 귀엽다. 쟤처럼 기침 소리 특이하네. 처음 봤어. 헉, 쟤가 원래 기침 소리가 저랬었나? 나랑 완전 똑같이 내잖아. 옷솔아, 에치, 에치. 나 감기 걸렸죠. 우리 이따 떡볶이나 먹으러 갈까? 응, 그래, 먹으러 가자. 와, 떡볶이 매워. 에치! 코가 근질근질. 에치! 에치! 아, 뭔가 나만 이상하다고 느끼는 거겠지?
요즘 에치라고 기침하는 게 유행이냐? 쟤네도 좀 이상한 듯 에치 바이러스라도 걸렸나봐. 에치! 에치! 요즘 따라 삭발이 예뻐 보이네. 오랜만에 염색이나 할까? 사장님, 검은색으로 염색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머, 학생, 검정머리가 찰떡이네. 노랑머리보다 검정머리가 낫다. <laughs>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 내가 봐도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인스타에 올려야지. 딸, 검정머리, 충동적. 성공한 듯. 한나야, 너 머리! 어머, 옷사라!